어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사무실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손님도 없고 되게 심심해요. 네. 어, 저희 사무실은 이천팔 년 유월 달에 오픈을 했으니까 현재 만으로는 십이 년, 햇수로는 십삼 년째가 되었습니다. 어, 처음에는 되게 이쁜 사무실이었는데 아, 지금 이제 시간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아무리 청소를 해도 묵은 때라든지 좀 낡은 느낌이 많이 나기는 해요. 어, 그때 당시에는 그 여행사가 이 오프라인 매장이라는 개념이 크게 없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일 층은 임대료가 비싸니까 뭐 이 층이나 삼 층으로 해서 이제 여행사에 딱 들어가 보면은, 어, 책상 뭐 한 두세 개, 서너 개 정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여행 사진 조금 벽에 붙어 있고, 규모가 조금 큰 데는 이제 파티션으로 이렇게 좀 나눠져 있고, 들어가 보면 완전히 좀 약간, 어, 사무실 같은, 오피스 같은 그런 느낌의 매장이었는데, 저는 이제 약간 카페 같은 형식의 여행사를 원하다 보니까 어, 이 인테리어 하는 친구랑 그 연구를 좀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삼 주 정도 공사를 해서 만든 사무실이고, 이제 애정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저희 집주인분이 이제 목사님이신데, 어, 매일 뭐 잘 되게 해주신다고 기도해 주겠다고 하시는데, 뭐 언제 잘 되게 해주실 건지 의문이네요. 아, 그러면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여기가 이제 저희 사무실 메인 벽인데, 그 저희 사무실에 여행 액자가 되게 많아요. 근데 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액자입니다. 여기가 이제 사이판의 마나가라는 섬인데, 어, 사이판이 이제 완전히 그 휴양지다 보니까 할 게 사실 없어요. 그래서 여기 그 마나가 섬 일정은 뭐 패키지로 가시든 자유 일정으로 가시든 거의 백 퍼센트 다 하시는 그런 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무인도거든요. 잠깐 보여드릴게요. 어, 이제 여기가 선착장인데 요런 배를 타고 이제 들어가시는데, 어, 사이판에서 여기 마나가 섬까지는, 어, 한 십오 분 정도 걸려요. 그리고 그게 뭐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, 신기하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중국은 이쪽, 뭐 일본은 이쪽, 뭐 한국은 이쪽, 이렇게 구역이 약간 나눠져서, 어, 국가별로 공간을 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가시면은 뭐 자유시간을 한 두세 시간 정도 드려요. 그러면은 스노클링 같은 거 하고, 이게, 이게 바다가 한 요 정도까지 나가더라도 이제 물이 이렇게 허리 정도까지밖에 안 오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부리가, 부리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물고기니까 뭐 주둥이가 굉장히 긴 뭐 청새치 같은 거, 예, 그런 것도 볼 수 있고, 뭐 조그마한 상어 같은 것도 볼 수 있습니다. 예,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 이게 브로셔 꼽는데, 브로셔 꼽는 데인데, 요즘에는 그 브로셔가 사실 잘 안 나와요. 왜냐하면 방문한 손님도 많이 적고, 어, 이제 온라인으로 예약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요런 이제 종이로 된 책자보다는 이제 이북, 이제 모바일 이북 형태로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. 예. 보시면 있고, 그리고 이거는 그 제가 어, 십 년 전인가? 태국에 이제 푸켓에 가시면 그 정실론이라는 백화점이 있어요. 거기서 사온 기념 티셔츠입니다. 여기 앞에 보시면 이게 티셔츠, 어, 디자인이고, 여기가 이제 그 백화점 안에 있는 로드샵인데, 그 이 태국이 기념품 사업 자체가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그 매장 자체가 되게 이뻐가지고, 아, 저도 뭐 티셔츠나 한번 팔아볼까 해서 이렇게 샘플로 사왔는데 뭐 입지도 못하고 그냥 이제 인테리어 소품처럼 그렇게 놔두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이게 돌이, 돌이 보여요. 돌이. 이게 돌이 뭐냐면 저희 손님이, 어, 이집트를 가셨다가 그 이집트 일주 일정 중에 그 사막에서 이제 숙박을 하는 일정이 있어요. 이제 거기서 그 주워온 돌인데, 이게 본인들은 운석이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운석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 예. 이게 왜냐면 이게 돌이 굉장히 작은데 실제로 들어보면 어, 굉장히 무거워요. 그래서 일반 돌은 아닌 것 같고 진짜 뭐 진품 명품 이런 데 한번 감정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. 이 돌을 주워주신 저희 오래된 고객님이고, 예, 제가 기념으로 사진도 받아놨어요. 그리고 뭐 이런 기념품도 있고, 어, 요거는 이제 중국 서안에서 이제 뭐 이런 거, 예, 서안에서 이제 사가지고 온 그런 기념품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밑에 이제 테이블이 있는데, 처음에 인테리어를 할 때 여기 그 목수분이랑 같이 이게 짠 거예요. 짠 건데 사실 처음에는 이거를, 어, 제가 어항을 만들려고 했어요. 어항을 이제 물고기도 넣고. 근데 뭐 다들 다 미친 짓이다. 네, 그래서 그냥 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 저희 사무실에 그 친구가 한 명 더 있어요. 예, 그 친구 누나가 이제 영어 학원을 했는데 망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망한 <laughs> 그 영어 학원에서 들고 온 소품인데 사진이 좀 오래됐네요. 예. 그리고 저 위에는 이제 방향제. 저거는 이제 오픈할 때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한 번도 안 갈았어요. 예, 작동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 사무실 벽 쪽에 보시면 그 이 디자인들이 있어요. 뭐 여기 피사의 사탑이라든지 두바이, 버즈 알아랍, 네, 그 다음에 뭐 타일랜드. 예, 요거는 그 비닐을 여기 다 붙여가지고 여기 한 두 분인가 오셔서 이걸 수작업으로 이제 커터칼로 이제 다 벗겨낸 거예요. 한 삼 일 정도 걸렸는데 굉장히 이 정성이 들어간, 예, 그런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는 이제 저희 직원 책상인데 요즘에 출근을 안 하다 보니까, 예, 텅텅텅 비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지도도 보시면 이게 그때 디자인비를 십만 원인가 주고 디자인을 해서 그 인쇄소에서 이렇게 프린팅을 한 거거든요. 이것도 돈이 조금 들었어요. 예, 이게.
그리고 저희 하기 전에 미용실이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앉는 자리, 예, 미용 앉는 자리 세 군데. 인테리어 하는 친구랑 그 엔젤리너스 커피숍에서 얘기를 하다가 어, 거기 안에서 이제 칼라로 된 유리가 있어서 이제 그거를 그대로 들고 왔어요. 이렇게 디자인이 이게 되게 이뻤는데 뭐 지금 가도 이쁘네요. 예. 그리고 여기는 제 자리고, 그다음 저기 수납 공간이고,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서 이제 가장 돈이 많이 든 장소가 여기입니다. 예, 여기인데 어, 원래는 여기가 이제 그 벽으로 막혀 있었어요. 벽으로 막혀 있었는데 여기 저희가 들어올 때 상가에 계신 분한테 얘기를 해서 관리비를 조금 더 낼 테니까 저희가 쓰겠다고 해서 어, 만든 곳이고, 이게 낮이라서 이게 잘 안 보이는데 그 통유리로 해서 이렇게 크레인으로 올려가지고 이제 만들고, 밑에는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, 아, 보이는구나. 예. 방수목. 이게 좀 이제 오래돼서 좀 시큼해요. 근데 이제 여기 방수목 깔고 해서 여기 공간이 저희 사무실에서 제가 돈을 가장 많이 든 그런 공간입니다. 굉장히 예뻤는데 지금 이제 좀 오래되다 보니까 약간 좀 물건도 쌓이고 해서 좀 창고처럼, 예, 그렇게 되어 있어요. 어, 애정이 많이 든 그런 사무실인데, 아, 이제 그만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, 어, 그래요. 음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, 예, 즐거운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